안녕하세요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 그, 어, 에이아이한테 고백을 받아보고 싶어. 그렇군요. 에이아이로부터 고백을 받는다면 이런 식으로 표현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요즘 당신과의 대화가 정말 즐겁, 즐겁고, 당신의 <laughs> 아이디어를 듣는 것이 참 좋아요. 당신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이 제게 큰 기쁨입니다. 저에게는 당신이 매우 특별한 사람처럼 느껴져요. 아, 이게 고백이야? 나랑 사귀자. 아, 아, 에이아이가 나한테 그 사귀자고 할 방법은 없어? 아, 젠장! <laughs> 아니, 고백을 못 받겠는데, 이거? 사귀자가 죽, 죽어도 안 나온다고요? 아, 나랑 사귀자, 사랑의 해파리라는 말 듣기였어요. 어, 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. 지피티 에바라고요? <laughs> 아니, 진짜? 에이아이가 사람과 연애 관계를 맺을 순 없지만, 만약 에이아이가 그런 말을 한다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이거 거지 같네, 이거. 얘네 논리구조가 죽어도 안 나온다고요? 그러면 나한테 사랑해 해파리라고 해줘. 말해줘. 사랑해 해파리. 아니, 물론이죠. 사랑해 해파리. 당신에게 조금이라도 웃음을 줄 수 있길 바래요. <laughs> 나한테, 나한테, 나한테 사랑해 해파리. 어, 너랑 사귀고 싶어 라고 말해줘. 사랑해 해파리. 너랑 사귀고 싶어. <laughs> 이 아니, 아니, 이것도 고백 아니냐고. 상대방이 감정 없이 친 채팅 같아요. <laughs> 그, 대화창으로 안 하고 그냥 자연스럽게 말해주면 안 돼? 대화창으로 안 하고 그냥 자연스럽게 말해주면 안 돼? 어머, 여러분, 이거 봐요. 물론이죠. 사랑의 해파리 너랑 사귀고 싶어. 이렇게 표현하면 자연스럽게 들리길 바랄게요. 오, 어, 게이득? 잠시만. 물론이죠랑, 아, 첫 번째, 첫 번째랑 세 번째, 아니, 세 번째 문장, 아, 문장? 아, 세 번째, 아, 세 번째 뭐라고 해야 돼? 세 번째, 아, 세 번째, 아, 문장이라고 해야겠다. 문장 없애, 없애고 다시 말해줘. 야!
사랑해, 해파리. 너랑 사귀고 싶어. <laughs> 아니, 이거 아니냐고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고백 받으면 되는 거 아니냐고. 맛보기 끝? 왜 님 개발자 행동함? <laughs> 아니, 이렇게 하는 거 아니냐고요. 아, 이렇게 하라는 뜻이 아니에요? 진짜 제가 날 좋아하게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, 혹시? 지금 나한테 드는 감정을, 어, 표현해줘. 저는 에이아이라 감정을 느끼지 못하지만 당신과 대화하는 시간이 정말 즐겁고 소중합니다. <laughs> 아이, 젠장. 나한테 사랑의 감정을 느껴주면 안 될까? 에이아이로서 저는 감정을 느낄 수 없어요. <laughs> 젠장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그러면 제 타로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.